안녕하세요. 다담다육 이야기입니다. 아, 요즘은 정말 비도 많이 오고 바람이 너무 많이 바-, 불어서 아이들이 조금, 어, 건조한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들어요. 왜냐하면 하엽이 굉장히 많이 지는 요즘 때가 아닌가 싶어요. 오늘도 또 비가 바깥에 내리고 있습니다. 내일까지 비가 온다고 하는데요. 우리 다육마님들 어, 건강 조심하시고요. 오늘도 준비한 아이들, 어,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특별히 오늘은, 어, 오만 원의 행복으로, 어, 무료 택배로 오늘 모든 아이들은 다 무료 택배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일 번 시작하겠습니다. 일 번은 서영공방 화분이죠. 어, 우리 다육마님들이 아마 요 화분은 참 예뻐하는 화분 중에 하나 아닌가 싶어요. 저도 요 화분은 참 예뻐하는 화분이고요. 그래서 공방에 가면 항상 요게 먼저 눈에 띄어요. 앞에 이렇게 예쁜 코사지가 있긴 한데 그래도 너무 과하지 않는 그런 스타일의 화분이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어, 다섯 개입니다. 어, 사이즈는요, 한 십 점 이 센티미터 정도 나오네요. 전체 사이즈는 십 점, 구 점 삼 센티미터, 내경 사이즈, 내경 사이즈는 한 팔 점 이 센티미터 정도 나오는 이런 아이들이에요. 정말 예쁘죠? 앞에 이렇게 또 잔잔하면서 예쁜 꽃을 좋아하시는 우리 다육마님들 많으시더라고요. 그래서 이런 아이들, 그래서 개당 만 원씩 다섯 개에 오만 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 번이었습니다. 네, 이 번입니다. 이 번도 서영공방 화분입니다. 근데 여기도 너무 예쁘게 되어져 있죠. 어, 꽃 한 송이가 딱 하나씩 포인트로 되어져 있는 이런 아이들이고요. 여기 밑에는 작은 원으로 되어져 있다가 약간 배가 볼록 나왔다가 이렇게 목 라인이 있는 이런 식의 화분입니다. 꽃은 제가 요거는 아, 무슨 꽃일까요? 정말 예쁘게 되어 있고요. 입체감으로 되어져 있는 이런 형식의 화분입니다. 아주 예쁘게 만들어 놨어요. 색감은, 어, 네 개로 되어 있고요. 빨간색 하나 제가 더 넣, 넣어드렸고요. 요거 같은 경우는요, 사이즈가 구 점 칠 센티미터, 전체 사이즈는 구 점 사 센티미터 나오고요. 내경 사이즈는요, 칠 점 삼사 센티미터 나오는 이런 화분들이에요. 정말 예쁘게 나왔죠. 이렇게 예쁘게 나와져 있는 이런 아이들. 네, 하나같이 아주 깜찍하면서 예쁜 아이들. 요거, 어, 개당 만 원씩 다섯 개에 오만 원, 오만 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번이었습니다. 네, 삼 번입니다. 삼 번도 지은공방 화분입니다. 앞에 이렇게 예쁜 장미가 쪼르륵 이렇게 되어져 있죠. 여기는 몽우리로 되어져 있고요. 여기는 장미꽃이 이렇게 피어져 있는 이런 모습을 가지고 있는 화분입니다. 이렇게 이렇게 되어져 있어요. 색감도 뭐 컬러가 예쁘죠. 요거 같은 경우는요, 어, 물구멍 잘 되어져 있으면서 다리도 예쁘게 되어져 있죠. 이렇게. 근데 여기는 밑에는 좀 작은 사각에다가 이렇게 쭉 올라가서, 어, 어, 사각으로 되어져 있어요. 요거 국산 화분이고요. 어, 요런 아이들은 약간 목대 있는 아이들을 심어 놓으셔도 아주 예쁘죠. 요거 같은 경우는 사이즈가 구 점 칠 센티미터 정도 나오고요. 음, 내경 전체 사이즈는 칠 점 칠 센티미터, 내경 사이즈는 한 육 센티미터 정도 나오는 이런 아이들이에요. 지음 공방에서 만들어 놓은 화분이고요. 물구멍 이렇게 다리도 예쁘게 잘 만들어 놨어요. 요것도 개당 만 원씩 다섯 개에 오만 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 번이었습니다. 아니, 삼 번이었습니다. 사 번입니다. 사 번은 원화분이에요. 원화분. 아마 우리 다육마님들 원화분 하면 다 좋아하시죠. 근데 요거는요, 조금 더 큰 사이즈예요. 어떻게 큰 사이즈냐면요, 약간 아주 좀 커졌지요. 아마 제가 처음 가지고 온 화분이 아닌가 싶어요. 어, 원화분을 늘 좋아하는 하는데요. 이렇게 요번에는 조금, 어, 창을 심어도 괜찮고 군생 아이들도 심어도 괜찮은 요런 아이들이 나왔어요. 그래서 제가 이렇게 요런 아이들로, 어, 가지고 왔고요. 이렇게 예뻐요. 아주 예쁘죠. 요거 같은 경우는 사이즈가 한 십 점 오 센티미터 정도 나오고요. 전체 사이즈는요, 십일 점 이 센티미터, 내경 사이즈는요, 한 구 점 팔 센티미터 정도 나오는 요런 아이들이에요. 요거는 바디 색감이 노란색이고요. 하나는 보라색이에요. 이렇게 해서 두 개 앞에 꽃 모양은 똑같은 아이들이죠. 요거는 일, 일 번이고요. 일 번. 그 다음에 요 아이들은 이 번이에요. 요거는 바디가 빨간색, 그 다음에 주황색으로 되어져 있는 요런 아이들이에요. 이렇게 예쁘게 되어져 있죠. 요것도 사이즈는요, 십일 점 한 이 센티미터 정도 나올 것 같고요. 전체는 십일 점 이 센티미터, 내경 사이즈는 구 점 팔 센티미터 정도 나오는 요 아이. 요거는요, 이 번으로 주문 주시면 감사하겠고요. 아, 이렇게 조그만 화분만 있는 것이 아니라 이만 사천 원짜리에서 이렇게 농한 분도 있답니다. 이렇게 농한 분이 있어요. 요거 같은 경우는요, 사이즈가 어, 십이 점 오 센티미터 정도 나오고요. 십 점 오 센티미터, 내경 사이즈는요, 구 점 삼 센티미터 정도 나오는 요런 아이들. 그 다음에 요 아이는요, 아, 십일, 십일 점 팔 센티미터 정도 나오고요. 내, 전체 사이즈는 십일 점 삼 센티미터, 내경 사이즈는 한 구 점 이 센티미터 정도 나오네요. 요것도 이만 사천 원, 이만 사천 원. 그러면 요거는 삼 번. 그래서 삼 번으로 주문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근데 가격이 어떻게 되냐면요, 개당 이만 사천 원씩, 그러면 사만 팔천 원이 나오죠. 오늘 모든 아이들이 다 무료 택배이기 때문에 요 아이들도 무료 택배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요거 사 번이었습니다. 네, 오 번입니다. 오 번은 달래공방분이에요. 달래공방분, 달래공방분이 참 잘 나오죠. 이렇게 예쁘게 나오면서 다리도 아, 특이하게 나왔어요. 그리고 튼튼해요. 그리고 다리가 한 몸으로 되어져 있는 그런 형식으로 되어져 있고요. 물구멍도 잘 되어져 있으면서 요것도 유약 처리가 전혀 안 되어져 있죠. 그래서 물마름이 굉장히 좋은 아이들 중에 하나입니다. 다리는 네 개로 되어져 있고요. 공기통도 이렇게 잘 되어져 있는 이런 아이들. 색감은 어, 네 가지 컬러로 되어져 있고요. 이렇게 되어져 있어요. 요거 같은 경우는요, 밑에도 약간 마르, 음, 직사각형이고요. 위에도 직사각형으로 되어져 있어요. 요런 아이들이 군생 심어 놓으면 아주 예쁘답니다. 사이즈는요, 한 십 센티미터 정도 나오고요.
전체 사이즈는 십일 점 사 센티미터, 내경 사이즈는 십 센티미터 나오고요. 제가 직사각형이라고 했죠. 옆에는요 한 십 센티미터, 팔 점 오 센티미터 나오는 이런 화분이에요. 앞에 이렇게 문고리로 되어져 있는 고리 포인트로 되어 있어서 질리지 않으면서 깔끔한 스타일. 요거는 개당 만 이천 원, 네 개에 사만 팔천 원. 요 화분도 무료 택배로 오늘 모든 아이들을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 번이었습니다. 네, 육 번입니다. 육 번은 건희 화분이에요. 건희 화분 신호등 색깔 같죠? 아우, 근데 너무 예뻐요. 이거 건희 화분 거베라 같은 아주 예쁜 아이들이고요. 여기는 코끼리 다리로 되어져 있어요. 코끼리 다리로 이렇게 되어져 있는 이런 형식의 아이들이에요. 그리고 요 건희 화분은 사이즈도 굉장히 큰데도 이렇게 무겁지 않은 그런 아이들이고요. 밑에는 이렇게 조금 더 큰 원으로 되어져 있어서, 어, 안정적이고요. 목 라인 살짝 들어가져 있는 이런 형식의, 어, 화분입니다. 그리고 이렇게 전도 크고요. 물구멍도 굉장히 큰 아이들 중에 하나입니다. 요거 화분 같은 경우는요, 사이즈가 십일 센티미터 정도 나오고요. 전체 사이즈 십 점 팔 센티미터, 내경 사이즈는요 한 구 점 칠 센티미터 정도 나오는 이런 화분이에요. 앞에 포인트가 굉장히 예쁘지 않나요? 이렇게 예쁘게 나온 거베라 같은 꽃, 그 다음에 예쁜 꽃송이를 하나 딱 태워져 있어요. 요거 같은 경우는 개당 만 오천 원, 세 개에 사만 오천 원인데요. 요것도 오늘 제가, 어, 택배비 없는 무료 택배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육 번 사만 오천 원이었습니다. 네, 칠 번입니다. 칠 번은 담비타분이에요. 담비타분 이렇게 예쁜 아이들, 앞에 코사지가 아주 꽃 모양이 다양하게 되어져 있는 이런 아이들이죠. 근데 왜 하얀 바디를 가지고 있어서 어떤 아이들을 심어도 아주 예쁜 그런 화분이고요. 그 다음에 여기는 프릴로 되어져 있어요. 그래서 더 또 여성 여성스러운 그런 화분이 아닌가 싶어요. 이렇게 프릴로 되어져 있고요. 이런 모양들도 다 찍은 다음에 예쁜 하얀색을 이렇게 입혀놨고요. 밑에는 조명 간수할 수 있게 유약 처리 안 되어져 있어요. 그리고 다리는 이렇게 농다리로 되어져 있는 이런 아이들입니다. 정말 하나같이 꽃을 두 개를 가진 아이들, 세 개를 가진 아이들, 요게 그림이 아니라 입체감 있게 이렇게 꽃을 만들어서 예쁘게 붙여놓은 이런 형식의 화분입니다. 요거 같은 경우는요, 사이즈가 높이는 한 구 센티미터 정도 나오고요. 전체 사이즈는 십 센티미터, 내경 사이즈는 구 점 삼 센티미터 정도 나오는 이런 아이들이에요. 정말 이렇게 예쁘게 되어져 있는 이런 아이들. 요거는 세 개로 되어져 있죠. 요것도 개당 만 원씩 다섯 개에 오만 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칠 번이었습니다. 네, 팔 번입니다. 팔 번은 수목화분이에요. 수목화분 이런 아이들, 리토스 아이들 심어놓으면 아주 이쁘답니다. 이렇게 예쁘게 나와져 있는 이런 아이들, 정말 물구멍 잘, 잘 되어져 있고요. 정말 아담 사이즈로 되어져 있으면서 약간 직사각으로 이렇게 만들어 놓은 이런 아이들이에요. 정말 앞에 이런 모양이 우리 다육마님들 아마 좋아하실 그런 모양들 아닌가 싶어요. 이렇게 예쁘게 만들어 놨죠. 이렇게 청록색, 그 다음에 요거는, 어, 나무로 되어져 있는 요 아이들. 저도 요 수목화분은 제가 사용하고 있는데요. 수목화분이 아이들이, 어, 뭐를 심어놔도 아주 예쁘답니다. 요거 같은 경우는 사이즈가 한 칠 점 한 삼 센티미터 정도 나오고요. 전체 사이즈는 십일 센티미터, 내경 사이즈는 한 구 점 오 센티미터 정도 나오고요. 직사각이라고 했죠. 제가 옆으로도 재어드리면 칠 점 칠 센티미터, 여기는 육 센티미터, 육 센티미터 정도 되네요. 이렇게 생긴 이런 아이들, 물구멍 이렇게 되어지고요. 다리는 네 개로 되어져 있으면서 다리는 하나로 되어져 있는, 이렇게 몸으로 한 몸으로 이루어져 있는 이런 형식의 화분이에요. 유약 처리는 그렇게 과하지 않게 되어져 있는 화분 중에 하나입니다. 요것도 개당 만 원씩 다섯 개에 오만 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요거 팔 번이었습니다. 구 번입니다. 구 번은 읍내 꽃바구니예요. 요거는 오늘 제가 이십 퍼센트 할인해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어떻게 이렇게 예쁜 아이들, 정말 가볍다죠. 그 다음에 다리도 이렇게 농다리로 되어져 있는 이런 아이들이에요. 이렇게 예쁜 아이들이죠. 이렇게 예쁜 아이들.
어, 요거는 사이즈가 십일 센티미터 정도 나오고요. 어, 전체 사이즈는 십 점 오 센티미터, 내경 사이즈는 거의 십 센티미터가 되는 요런 아이들이죠. 아주 이렇게 예쁘게 나왔어요. 꽃은 이런 식으로 되어져 있고요. 요거는 읍내 꽃분은 개당 삼만 원씩이죠. 그러면 오늘 요거 두 개 하면 육만 원인데요. 육만 원인데 이십 퍼센트 하면 사만 팔천 원. 근데다가 무료택배로 보내드려요. 그러면 우리 다육마님들이 행제하는 날이죠. 요거 오늘 마지막 세트예요. 요거 하나 남았는데 제가 오늘 그렇게 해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구 번이고요. 두 개에 사만 팔천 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제가 준비한 화분은 여기까지입니다. 오월은 가정의 달입니다. 여러 가지 행사가 많이 있는데요. 우리 다육마님들 항상 건강하시고 행복한, 음, 한 날 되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